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모카네트워크 코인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만한 언제 얼마나 오를지 급등 정보 그리고 세력 정보 두 가지 함께 전달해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이 모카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 상장 이후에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약 300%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뒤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하락 중인데요. 아무래도 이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요 부분에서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분들이 아직까지 홀드하고 계신다라면 지금이라도 빠져나와야 할지 아니면 한 차례 상승을 기다려볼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궁금증 해소되실 거고요. 자, 이 모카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알트코인입니다. 이 알트코인들은 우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이 움직여주고 세력들이 올렸을 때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죠. 그만큼 세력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번에 세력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 제가 리플을 시작해서 여러 가지 코인들 뭐 이런 정보, 세력들 거래 매뉴얼, 포트폴리오 이런 정보들 전달을 해드리면서 그때 당시에 수익 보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모카네트워크 코인도 마찬가지로 한 차례 펌핑을 준비 중에 있고 제가 이 자료를 입수를 했죠. 제가 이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지금 자리에서 최소 5배에서 많게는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손익비가 괜찮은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해서 고점에 물리시는 게 아니라 저점에 들어가서 고점에서 빠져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요 해당 자료에 어떤 내용들이 주로 있냐면 세력들이 펌핑하는 시간대, 매수 매도가, 목표가 같은 것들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이걸 보고 그대로 대응을 하시게 된다라면 세력들이 펌핑을 줄 때 우리는 저점에서 같이 타고 고점에서 같이 빠져나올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물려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느 선도 선에서 내가 본전까지 나누더라도 어느 정도 손실일 때 빠져나오고 싶다. 그게 고점이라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나오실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내용들 여기 있으니까 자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모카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이 자료가 자동으로 발송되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전부 100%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선착순 10분한테만 드리고 있는데 제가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를 드리게 되면 시장에 영향이 가고 그럼 세력들이 눈치를 채서 계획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딱 10분한테만 드리고 있고요. 자, 나중에 전개가 요렇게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그 이후로 하락하는 그림으로 나와줄 텐데 상승이 나오거나 급등이 나온 이후에 연락을 주셔도 제가 도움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점에서 탈 수 있을 때 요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지금 바로죠. 영상 보시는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